김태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1, 2차 추경 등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투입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행안부에 따르면 지난 5월 한 달 동안 신용 체크카드로 충전된 전 국민 긴급재난지원금의 사용 현황을 분석한 결과 동네 상권과 전통시장에서 매출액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제 충격 속에서도 소비 경기가 두 달째 호조를 보이고 있는 것은 1, 2차 추경 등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 지출의 효과입니다. 이처럼 코로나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신속하고 과감하고 또 최대한의 재정 투입이 지속되어야 합니다. 소비 진작과 고용 안정, 경기 보강을 목적으로 준비한 3차 민생 추경이 오늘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3차 추경은 경제위기 극복의 디딤돌이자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대비할 마중물입니다. 추경이 하루속히 현장에서 집행되어 기업의 도산을 막고 국민의 삶을 지켜내야 합니다. 재정 투입은 속도가 생명입니다. 3차 추경안이 3개월 이내 집행되어야만 1, 2차 추경에 의한 연속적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차 추경안이 오늘 반드시 국회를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이 참여하지 않은 것은 매우 아쉽지만 정쟁보다 민생과 경제 회복이 우선입니다. 그것이 집권 여당의 역할이자 책임입니다. 민주당은 그 어느 때보다도 무거운 책임감으로 추경을 세심하게 심사했습니다. 3차 추경 편성 과정부터 정부와 협의를 진행했고 국회에 추경안이 제출된 후에는 상임위별 간담회 및 사전심사를 거쳤습니다. 상임위 심사와 예결위 심사를 하면서도 꼼꼼하고 정밀하게 현미경 심사를 위해 힘썼습니다. 오늘 추경을 통과시켜 경제와 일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7월 임시국회 소집 요구서를 제출할 것입니다. 민생 현안이 산적해 있기 때문에 국회는 7월에도 문을 열어야 합니다. 미래통합당이 내주 초에 복귀한다고 합니다. 더는 미루지 않기를 바랍니다. 국민을 위해 일하는 것이 정당의 존재 이유이고 국회의원의 본분입니다. 7월 국회는 미래통합당과 함께 민생입법을 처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7월 국회에서는 여야가 함께 국민을 위해 일을 하고 국민을 위해 많은 성과를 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미래통합당과 7월 임시국회 일정을 논의하기 위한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치는 가능성의 예술입니다. 7월 국회에서는 국민께 희망을 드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비정상적인 과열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습니다마는 실물 경기의 역성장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는 것은 민생 경제를 왜곡시키는 비정상적인 경제 현상으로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주택정책 원칙은 확고합니다. 실수요는 두텁게 보호하되 투기 수요는 강력하게 억제하겠습니다. 투기의 불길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모든 정책 수단을 동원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지난해 12.16 대책과 올해 617 대책의 후속 입법을 서두르겠습니다. 종부세법 등 후속 입법을 7월 국회에서 추진하겠습니다. 보다 강력한 투기 규제 대책과 함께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한 과감한 공급 대책을 정부에 요청합니다. 부동산 불패에 대한 맹신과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을 이겨내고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더욱 단호하고 강력한 정책으로 주택시장을 투기꾼의 손에서 실수요자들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정책의 강도가 부족하거나 제도의 허점이 있다면 더욱 채우고 보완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전월세 거주자 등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한 공급 물량 확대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기 바랍니다. 평범한 청년과 신혼부부, 집 없는 서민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급 방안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정부의 과감한 발상의 전환과 대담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자체도 필요한 공급 확대를 위해 정부와 협력해 주길 바랍니다. 덧붙여 다주택 공직자는 정부의 정책 의지를 훼손한다는 점에서 스스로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박주민 최고위원의 발언이.